네, 안녕하십니까. 건프라 연구소입니다. 오늘 준비한 키트은 역시나 ASL 스토어에서 협찬해주신 키트인데 나름 국내 최초라고 합니다. 비엔티안의 아포칼립스 천 개 블랙 골드 버전입니다. 사이즈가 큽니다. 오늘도 어, 굉장히 사이즈가 어마어마하게 크고 삼천 원 할인돼서 육만 천오백 원에 예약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일 차분은 지금 수량이 얼마 안 남았다고 하니까 보시고 괜찮으시면 좀 빠르게 해주셔야 일 차분으로 받으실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 판넬 비슷한 친구가 있는데 창으로도 되고 동그랗게 백팩에 장착도 되고 그런 식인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부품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지금 이거보다 부품이 훨씬 더 많았습니다. 꽉 차 있었는데 제가 일부 백팩 무장은 리바이한테 맡겼기 때문에 그 부분이 많이 빠져있는 상태라는 거 감안하시고 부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꽉 차 있어요. 딱 봐도 막 높잖아. 일단 불투명한 느낌의 클리어 파츠가 하나 보이고 투명한 파츠가 보이는데 이 둘 중에 선택해서 하나로 조립하는 것 같습니다. 아마 한 개는 유브이 반응을 하기 때문에 유브이 반응을 하려면 오른쪽, 그냥 클리어 느낌 내려면 왼쪽, 그렇게 나눠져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는 일단 클리어 느낌으로 갈게요. 자, 외장 파츠 같은 경우에는 어, 요즘 좀 중국 한정판에서 많이 볼 수 있는 딱 그건데 느낌으로는 무광 마감을 나중에 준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드네요. 피지스타리 같은 거 할 때도 딱 요런 느낌이었죠. 완전 무광. 만졌을 때도 뽀송뽀송한 느낌이 느껴지는 완전 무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일부 파츠 금색으로 코팅된 친구도 있습니다. 백금 같은 느낌, 살짝 옅은 금색으로 보실 수 있겠네요. 그리고 일부 파츠에는 smoky clear parts도 있네요. 스타리랑 약간 구조가 비슷합니다. 무광 외장에 smoky clear 외장 섞인 느낌. 되게 비슷하네요, 스타리랑. 프레임도 색깔이 두 가지인 것 같습니다. 약간 진한 프레임과 약간 연한 색. 프레임 색깔도 어느 정도 구분이 돼 있다. 프레임은 합금으로 돼 있습니다. 자, 습식 데칼과 실, 그리고 베이스에 들어가는 그림 같아요. 자, 그리고 조금 특이한 부분이 있는데 바로 이겁니다. 여기 홈이 있죠? 홈에다가 보시면 아예 걸라고 여기 나와 있습니다. 걸쇠 같은 게 있죠? 필요한 파츠를 이렇게 걸어 놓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뭐 러너 스탠드 같은 게 없다면 그냥 이런 식으로 걸어서 필요한 러너 뭐 쏙쏙 빼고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필요한 러너가 표시가 돼 있기 때문에 요 러너만 걸어놓고 조립을 하신다거나 뭐 그런 식으로 가시면 되는 것 같아요. 자, 머리부터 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안 보이는데 까만색이라. 요게 언더게이트인지 사용하는 부품인지 이런 걸 좀 잘 봐야겠네요. 얘가 좀 헐렁헐렁한데요? 그냥 빠지는데? 어? 들어갔나? 어, 들어갔다. 아, 내가 각을 잘못 잡았나봐요. 들어갔다, 들어갔다. 어, 근데 얘는 또 안 돼. 오른쪽은 딱 들어갔죠 지금? 왼쪽은 지금 살짝 떠있죠? 아, 순전 마려운데? 엄청 순전 마려운데? 아, 순전 마려워. 아, 접착제 쓰는 게 나을 것 같아. 머리만 제끼면 좀 괜찮다는데 한번 해보죠. 머리는 일단 제낀 것 같아요. 이거 보시다시피 완전 무광입니다. 완전 무광. 눈 색깔 투표 받습니다. 빨간색 좀 괜찮을 것 같지 않아요? 밴시 마냥. 아, 야, 좀 나쁜 놈 느낌 나. 자, 프레임들은 다 조립이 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위에 얹어주면 되게 돼 있네요. 와, 이런 거 좀 안 들어가. 이거 보세요. 지금 좀 어려운 게 중간에 하나, 양옆에 하나씩 이렇게 끼우는 데가 있는데 잘 안 들어가는걸? 살짝 깎아내야 되나? 어? 어, 됐어, 됐어. 살짝 깎아내야 되네. 살짝. 초보분한테는 추천하면 안 된다. 아, 초보는 조립하다 울 수도 있어, 이거. 아, 이게 멋있긴 한데, 아, 진짜 멋있긴 하거든요. 느낌이 뭐냐면 엠지이엑스 조립하는 느낌이에요. 문제는 조립 빡셉니다. 진짜 많이 쪼개져 있고. 와, 멋있긴 한데, 멋있긴 하거든요. 아, 조립이 너무 빡세네, 근데. 나름 가동될 때 뭐 이게 요쪽도 움직입니다. 나름의 멋이 꽤나 있거든요. 메카닉스럽고. 근데 조립이 좀 어렵다. 아, 이거 언제 다 만들지 큰일 났네. 아, 죽어버리겠네 진짜. 자, 몸통과 머리까지 조립을 완료했습니다. 아, 멋있긴 겁나 멋있습니다. 무겁고. 아무래도 합금이기 때문에 무게도 있고 멋있게 생겼는데, 아, 조립이 힘듭니다. 조립이 쉽다고 말씀을 절대 못 드리겠어요. 그리고 외장 파츠 같은 경우에는 전부 무광 코팅돼 있고 멋있긴 해요. 멋있긴 합니다. 팔은 상대적으로 좀 그래도 할만했습니다. 상대적으로는. 아, 멋있긴 하네요. 조립이 좀 빡세긴 하거든요. 근데 멋있긴 합니다. 아, 블랙 간지. 아, 오, 눈 빨간색으로 하기 잘한 것 같아. 조립이 좀 어렵긴 하지만 접착제를 쓸 수도 있고 살짝 갈아내야 될 수도 있고 상당히 어렵지만 결과물은 굉장히 만족스럽다. 거의 약간 엠지이엑스 느낌에 가까워요. 그러니까 육만 원으로 즐기는 뭐 엠지이엑스 뭐 이런 느낌이에요. 이게 킷 자체는 개인적으로 멋있거든요. 제가 했던 어떤 친구보다 킷 자체는 제 취향이긴 한데 조립으로 치면은 걔들보다는 더 빡셉니다. 그러니까 약간 갈아내야 될 부분도 있고, 저 같으면 순접도 한 군데? 두 군데 썼나요? 썼고, 조립으로 치면은 걔들보다는 아래쪽일 것 같아요.
약간 사자비 디스커트 마냥 열릴 것 같긴 해요. 아, 이렇게 밑에 거 내려오면서 열리네요. 아니 이게 이런 걸 주의해야 돼요 지금. 누가 봐도 부품인데 게이트가 크니까 이것도 게이트인가? 약간 이런 느낌이 있어요. 이게 자칫 잘못하면 같이, 같이 자를 수 있어요 진짜. 와, 여기까지 오는데 쉽지 않았습니다. 여기까지 오는데 다섯 시간이 걸렸습니다 여러분. 딱 엠지이엑스 느낌이야. 조립감은 다르지만 다 조립했을 때 느낌은 엠지이엑스에 가깝습니다 진짜. 멋있긴 해. 조립은 좀 빡셉니다. 조립은 매우 빡셉니다. 하지만 멋있긴 합니다. 아, 특히나 약간 좀 자세히 보면 멋있는 게 무광이랑 스모키, 클리어 요 부분 나눠져 있는 것도 꽤나 퍽 인상이 괜찮고, 그리고 clear parts, gold parts도 괜찮고, 딱 자세히 보면 더 예쁠 거예요. 왜냐하면 이렇게 뭉뚱그려 보면 그냥 까맣네 이건데 자세히 보면 훨씬 더 나눠져 있는 게 예쁩니다. 아, 이게 다 들어간 거요? 아, 이게 다 들어간 거? 원래 이렇게 약간 벌어져 있나 보네. 이게 살짝 벌어져 있고 약간 사이코 프레임처럼 나와 있는 것도 있고, 위쪽도 이렇게 움직이네요. 쏙 빠지면서. 아, 이게 다 만들면 좋아. 만들면 뭐 가동할 때도 막 장난 아니고 좋아요. 근데 만들기가 힘들어. 그냥 만들기가 좀 빡세. 아, 얘가 이게 있는 거 보니까 해치 오픈이구나. 요거네. 해치 오픈이네. 아, 각종 포인트는 또 다 있어요. 아, 씨. 조립은 어렵지만 정말 포인트가 많네요. 아, 요런 분할 좋네요. 아래쪽은 스모키 클리어고 위쪽은 무광. 요런 거 좋네. 일부러 다 이렇게 돼 있는 것 같아요. 마치 detail up 한 것처럼 안쪽 프레임이 일부러 막 보이게 돼 있는 설계입니다. 위쪽도 그랬고 이 안쪽에 살짝씩 보이는 이 프레임들이 멋있긴 하네요. 다리 이렇게 움직였을 때 위쪽에 슬라이드 되고 아래쪽 무릎 빠지면서 가동하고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감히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 제가 계속 조립하기 빡세다 빡세다 했는데 실제로 빡셉니다. 빡센데 조형이 진짜 장난 아니네. 와, 좀 약간 약간 미쳤어요 조형이. 크기도 커요. 이십이 센티미터입니다. 야, 진짜 멋지네. 그냥 나는 조립 빡세도 좋다, 정말 간지나는 게 갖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 추천하고 싶습니다. 프로포션이 좀 많이 미쳤네. 오, 삼백칠십칠. 아까 리바이가 겁나 욕하면서 만든 판넬 비슷한 친구들입니다. 이 여덟 개가 분리돼서 뭐 창 같은 걸로도 바꿀 수 있고 뭐 여러 가지로 놓을 수 있고 엄청 큽니다. 음, 자립은 삽가능. 중심 살짝만 잡아줘도 지금 옆으로 봐도 애가 기운 중심은 아니거든요. 이 상태에도 설 수 있습니다. 오, 됐어 됐어 됐어. 쩔어.
오늘 조립한 키트은 비엔티안 퓨전 아포칼립스 천 개 블랙 골드 버전입니다. 일 대 백 사이즈인데 사이즈는 상당히 큰 편입니다. 소체만 거의 이십이 센티미터 정도 수준으로 볼 수 있겠고, 조립하면서는 아, 좀 힘들었습니다. 조립 자체가 최근에 조립한 중국산에 비해서 구조도 되게 복잡하게 돼 있고 부품도 짜잘하게 엄청나게 많고 조립감 뻑뻑한 부분도 꽤 있어요. 그 이유를 좀 생각해봤더니 코팅이 돼 있습니다. 까만색 같은 경우에는 아예 무광 코팅 돼 있고 골드 코팅 그리고 스모키 클리어까지 있거든요. 까만색 코팅된 부분이 꽤 상당히 두꺼워졌기 때문에 조립에 영향을 좀 주는 게 아닌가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봐요. 조립할 때 하, 진짜 이거 빡세네, 못하겠다, 짱난다 하는데 완성할수록 점점 너무 멋있어지는 거예요. 약간 어이가 없네. 다 만들고 나니까 조립 때 힘들었던 걸 잊어버렸습니다. 아, 진짜 멋있긴 정말 멋있네요. 개조를 엄청 잘한 느낌? detail up을 미친 듯이 한 느낌? 그런 느낌에 가깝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프레임 같은 경우에는 메탈 프레임입니다. 그래서 무게 자체는 거의 메탈 빌드랑 흡사한 무게를 가지고 있어요. 외장이 완전 딱딱 들어가가지고 전부 프레임을 가려버리는 형태가 아니라 그 자체로 프레임이 보이는 형태로 끼워져 있어요. 그런 부분에서도 정말 메카닉 같은 부분 많이 느낄 수 있다, 그런 말씀 드리고 싶네요. 제가 지금 이거 소체 조립하는데 아홉 시간 걸렸고 백팩에 리바이가 여섯 시간 걸렸으니까 총합이 열다섯 시간 조립했거든요. 그만큼 조립은 빡셉니다. 그래서 조립은 굉장히 빡세지만 엄청나게 멋있는 키트이다, 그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프라모델을 좀 치는 분한테는 진짜 멋있으니까 한번 사보세요 할 수 있는데, 프라모델을 좀 처마신다 이런 분들한테는 추천드리기 힘들 것 같아요. 다만 만들고 나면 프라모델 능력치가 확 늘어나긴 하겠네요. 왜냐하면 수핀 좀 다듬는 것도 필요하고 정말 잘 안되면 뭐 접착제를 쓸 수도 있어요. 언더게이트인데 게이트가 상당히 커요. 그래서 이게 게이트인가 부품인가 헷갈릴 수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 부분 주의해서 언더게이트 제거해 나가시는 것도 중요하겠습니다. 도색을 하실 거면 일반판 가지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완전 무광 마감돼 있기 때문에 이 위에 색칠하는 거는 조금 안 좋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도색을 염두하신다면 이 친구 말고 다른 일반 버전으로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또 아포칼립스가 여러 가지 버전이 또 있는 것 같습니다. 한정판 버전도 있고 여러 가지 버전이 있는데 색깔 마음에 드는 거 골라서 조립하는 맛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초보분들이 하기에는 약간 어려울 수도 있으니까 그 부분은 충분히 감안해서 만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조립 겁나 어렵습니다. 시간 겁나 오래 걸립니다. 하지만 그걸 상쇄하는 겁나 멋짐이 있습니다. 제가 이때까지 조립한 중국산 통틀어서 제일 멋있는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취향으로는 정말 이 친구가 제일 멋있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다음 받는 친구가 더 멋있어질 수도 있지만 현재까지는 우리 아포칼립스가 제일 멋있다 라는 말씀 드리고 싶네요.
아포칼립스를 국내 최초로 보내주신 ASL 스토어에 깊은 감사드립니다. 현재 마지막 일 차 예약 분량 예약받고 있고, 예약 분량은 삼천 원 할인된 가격에 예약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 촬영하는 상황에서는 되게 소량 남았다고 하고, 이 차로 넘어가면 가격도 아마 올라갈 거고 오래 기다리셔야 할 수도 있겠죠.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유튜버가는 지름길입니다. 그럼 우리 또 언제 본담!